클린트, 그건 나중에 얘기해.
거짓말 위에 거짓말. 죽은 마녀는 내가 이 거래를 수락하여 여동생을 몰아낼 것을 예견하고 있었다. 승리하려면 이 속임수를 이용해라. 내 운명은 나만의 것이 아니다. 여행자에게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 걸까? 규칙은 선택에 따라 무너진다. <laughs> 추잡한 전장의 신 시부아라스, 거짓으로 타락한 신 사바툰, 너희들은 먹잇감으로 태어났다는 사실을 잊어버렸구나. 다시금 알려주마. 때가 왔다, 내 시종, 나의 수호자. 귀의 속삭임, 아흐사가 울부짖는 고통의 노래, 눈 뒤편 독이 솟구치는 모습 안에 진실이 있다. 이것이 마지막 곡물이다. 영광스럽게 바쳐라.
못하면서 큰 소리 쳐봤자다. 그러고 보니 네 고스트야말로 어디에 있지? 아, 맞다. 죽었지.
말 조심해.
재수없는 더러운 빈 녀석.
천치 같은 녀석. 그만하게. 둘 다. 아이코라, 그만하게.
때가 됐네, 수호자. 에리스는 마지막 카드를 확인하고 사바툰의 왕좌 세계에 있는 비밀 감옥으로 떠났다네. 마지막 공물을 기다리고 있지. 떠나기 전에 탑의 보안 금고에서 뭔가를 전송할 준비를 해달라고 내게 부탁하더군. 알겠다 했네. 모든 것이 위태롭네. 아흐사, 선봉대, 태양계와 그 너머의 운명까지도. 에리스에게 힘을 실어주게, 수호자. 군체 신념의 구조를 바꿀 수 있도록 도와주게. 그리고 우린 한 걸음 물러나 지켜봐야겠지. 에리스, 전송할 준비는 됐지만 그녀가 오면 우린 통제권을 잃을 걸세. 이젠 돌이킬 수 없을 거야.
이 방법밖에 없어요. 합의한 것과 다르잖아. 시부의 위협은 여전하다고.
어서! 지금이 아니면 기회는 없다.
에리스몬, 드디어 고치에서 나왔구나. 잘 어울리는구나, 얘야.
나는 너의 파멸이다. 벌레를 잃은 이후 사바툰은 군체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았지. 어마어마한 거짓과 속임수가 담겨 있군.
사바툰의 모든 힘에 수호자들의 곡물까지 더해졌다니.
에리스 몬이 역사상 가장 강력한 군체가 되었다.
들어라, 죽은 존재들아. 이 순간은 그 어떤 이름도 노래도 없을지어다. 너희들의 애통한 유산은 거부하겠다. 시부아라스, 교란자, 선동가, 정복을 통해 세상에 멍울을 퍼뜨린 자여, 끝이다. 이제 영원히 너를 추방하겠다. 아야.
새로운 소식이.
수호자, 다 끝났다. 사바툰을 죽였을 때 그녀가 비축해둔 영겁의 힘을 손에 넣었다. 한순간 난 시부아라스도 능가했다. 군체의 섬뜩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었지. 지면에 움푹 팬 열린 무덤은 장대했다. 나는 전부 거부했다. 시부아라스에게 도전하는 대신 그녀와 그녀의 왕좌 세계의 연결을 끊었다. 이제 그녀는 어디에 있든 분노에 찬 필멸의 존재다. 갈등을 거부하자 내 의식의 끔찍한 막이 갈라졌다. 곡물 또한 빠져나갔다. 그리고 남겨졌지. 잠시나마 신이었던 여자로. 사바툰은 자신을 부활시킨 임마루를 버려두고 도망쳤다고 아이코라가 말하더군. 우리에게 맞선다면 사바툰은 죽여야 할 성가신 평화의 제물이지만 이제 죽이는 것엔 신물이 난다. 거짓의 여왕을 온전히 믿을 수 없으니 넌 계속 사바툰의 왕좌 세계를 조사하는 것이 좋겠다. 하지만 지금 내게는 차 한 잔과 휴식이 필요하다.
임무 보고서 472.62.3. 여행자 내부의 이공간 차원문을 뚫으려는 계속적인 시도에 관하여 에리스의 위험한 계획이 성공했다고 보고하게 되어 다행이다. 에리스는 마지막 의식으로 시부 아라스를 왕좌 세계에서 추방했다. 군체 전쟁의 신이 수천 년 만에 취약해졌다. 때가 되면 마침내 시부 아라스와 결정적인 전투를 벌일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우선은 목격자를 상대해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마녀 여왕은 이번 거래에 자신의 책임을 다한 것 같다. 놓아주고 싶지는 않았지만 사바툰이 매력적인 조건을 제시했다. 임마루를 선봉대에 맡기기로 한 것이다. 임마루는 불쾌한 녀석이지만 중요한 존재임은 틀림없다. 우리가 마녀 여왕과 빛의 연결을 통제하는 한 우리를 배반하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할 거다. 사바툰이 다시 도망가도록 내버려두는 것은 내 본능에는 어긋나는 일이지만 우리는 계속 차원문에 집중해야 한다. 사바툰이 차원문을 뚫는 비밀을 알려주었다. 이제 우리는 그것이 어떤 형태를 취하고 있는지 알아내기만 하면 된다. 현재 아으사는 동면 상태로 돌아갔으며 에리스는 회복 중이다. 무엇보다도 힘이 매우 강해졌다. 나는 군체에 대한 집착이 에리스를 압도할까 걱정이 많았다. 하지만 그녀는 이전에 본 적 없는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다. 그녀가 행복한 걸 보니 나도 기쁘다.